안녕하십니까. 오늘은 hypertension, 고혈압 약의 기본적인 약 선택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전에 당뇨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당뇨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고혈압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거는 어떤 순서대로 어떤 약이 어디에 좋으니까 이 순서대로 가는 게 좋다 말씀드리는 거는 전반적인 우리가 다중을 위해서 기본적인 틀을 잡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환자 개개인마다 여러 가지 제가 여기서 말씀을 못 드린 여러 가지 문제나 아니면 합병증 아니면 다른 질병들이 있으시니까 꼭 여기에 대해서 그거를 맹목적으로 이 순서대로 가지는 않은 거라는 것을 꼭 아시고 오늘 그것을 참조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꼭 약을 바꿔야 되겠다고 하면 자신의 의사분과 상의를 하셔서 이 약은 저한테 맞지 않습니까? 물어보시고 의사의 동의안에 처방을 받으셔야지 혼자서 이제 어디서 뭐 구입을 해서 하신다든지 이런 일은 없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항상 이렇게 당뇨나 고혈압, 고지혈증 같은 많은 흔한 병들은 굉장히 많은 통계가 나와 있고 그 통계에 의해서 우리가 대부분 가이드라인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한 사람들은 이런 약을 순서대로 먹는 게 좀 도움이 많이 되겠다 해가지고 그렇게 발표를 하는데요. 고혈압 약에 대해서는 그렇게 특별하게 요즘 들어서 많이 바뀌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10년 전, 15년 전에 비해서는 좀 바뀐 게 있기 때문에 가끔가다 제가 환자들을 보면서 뭐 15년 동안 제가 약을 먹었다 아니면 어느 정도 먹었는데 하는 보면 이렇게 꼭 자신한테 좋은 약을 드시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 좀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아무 병이 없다. 그래서 고혈압이 생겼다. 이럴 때 제일 먼저 이제 권장을 해주는 약이 hydrochlorothiazide라는 이뇨제 약을 가장 첫 번째 쓰라고 현재 recommendation 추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아무것도 없고 혈압만 높으신 분들은 흔하진 않죠. 대부분 다른 질병들도 같이 있다 보니까 이 약이 먼저 쓰시는 분들도 있지만 다른 약을 먼저 쓰게 되는데요. 자, 가장 흔한 질병 중에 중요하고 한 것이 이제 당뇨병. 만약에 당뇨병이 있을 경우에는 ACE inhibitor나 ARB를 먼저 선택을 해서 써라는 게 이제 recommendation이고요. 그 이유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 이 약을 드시던 분들이 심장과 신장, 콩팥이 제일 오래 보존이 되었고 그 약을 통해서, 그리고 생명 또한 더 오래 살았다는 결과가 있었기 때문에 이 약을 먼저 추천을 하게 됩니다. 자, ACE inhibitor로는 lisinopril, enalapril, ramipril 같은 pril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약들이 이제 ACE inhibitor고요. ARB는 losartan, valsartan, olmesartan 같은 brand name으로는 뭐 Diovan, Benicar 이런 종류의 약들이 이제 ARB 계열의 약입니다. 그래서 그 약을 먼저 쓰라고 하고요. 심장, 당뇨가 없는 상태에서 심장만 문제가 있거나 할 때는 beta blocker, carvedilol, metoprolol, atenolol 같은 beta blocker를 먼저 쓰라는 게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하지만 이제 당뇨가 있으시고 그 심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심장에 문제가 있고 있으신 분들이 혈압이 아주 조금 높다 그러면 약 하나로 조절이 되겠다 그러면 보통 ACE inhibitor를 많이 쓰는데 ARB나 당뇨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ACE inhibitor를 쓰고, 그리고 심장이 너무 문제가 됐으면 이걸 조금 쓰고 beta blocker를 쓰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그렇지만 현재 이제 고혈압의 관리에서 대부분은 요거 조금 저거 조금 쓰는 것보다 하나를 맥시멈까지 올린 다음에 조절이 안 될 경우에 두 번째를 써라 이러는 게 이제 보통 우리가 하는 방법인데, 가끔가다 당뇨에 심장병까지 있으시면 두 개를 다 써주는 게 좋기 때문에 두 개 다 맥시멈이 안 되게 쓸 가능성이 있습니다. 혈압이 너무 낮아서 두 개를 맥시멈으로 쓰면 저혈압이 빠지면 안 되는 그런 분들에 한해서, 그리고 그래서 지금 가이드라인으로 이뇨제를 먼저 드시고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ACE inhibitor ARB를 먼저 쓰고 심장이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beta blocker를 쓴다. 그래서 이 beta blocker는 우리가 보통 심장 혈압약이라고 한국 분들이 많이 아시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그래서 만약에 당뇨가 있으시고 뭐 콜레스테롤 있고 심장이 안 좋으시고 한데 혈압이 무척 높다 그러면은 ACE inhibitor나 ARB를 먼저 맥시멈으로 쓴 다음에 그래도 조절이 안 되면 뭐 hydrochlorothiazide 같은 이뇨제를 쓰고, 그래도 안 되면 beta blocker를 그 다음에 쓰고, 이제 거기서도 안 되면 이제 calcium channel blocker라는 약이 있어요. 그래서 amlodipine이나 nifedipine, diltiazem 같은 계열의 약이 있는데 그 약을 이제 네 번째로 쓰는데요.
자, 여기서 가끔가다 우리가 amlodipine calcium channel blocker를 제일 먼저 쓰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특히 이제 처방을 하시는 분이 60대가 넘으신 분, 의사분이 60대가 넘으신 분들이 이제 calcium channel blocker를 굉장히 선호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그분들이 한참 의사로 굉장히 active하게 일을 하실 때 그 calcium channel blocker가 막 나와서 노바스크라고 하죠. 한국 사람들이 노바스크라는 약이 나와가지고 굉장히 마켓에서 프로모션이 굉장히 많이 됐던 약이라서 그 약을 먼저 쓰시는데, 현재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노바스크가 첫 번째 약으로 recommendation 되는 약은 아닙니다. 그런데 이 노바스크가 혈압은 굉장히 많이 잘 내립니다. 그래서 이 약을 이제 선호를 하게 되신 분들이 이제 그 이유 때문에 그런데, 두 번째 이유는 ACE inhibitor나 ARB는 반드시 콩팥 기능의 피검사를 한 후에 줄 수 있는 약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거를 하고 어느 시점에 가서 다시 콩팥 피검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이 처음에 왔는데 혈압이 너무 높으면 피검사를 하고 나중에 줄 수가 없는 경우에 먼저 시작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면 ACE inhibitor, ARB를 못 주고, 거기다가 beta blocker는 너무 약한, 혈압을 낮추는 데는 그렇게 효과적이지가 않기 때문에 그 약을 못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혈압이 많이 높을 때는 뭐 calcium channel blocker, 노바스크 같은 거를 먼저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뭐 저도 종종 그렇게 썼다가 이제 피 검사를 하고 2, 3주 있다가 아니면 한 달 있다가 오셨을 때 그 피 검사를 보고 다시 콩팥 기능이 정상이면 ACE inhibitor, ARB 아니면 hydrochlorothiazide 같은 약을 다시 주고 이 약을 빼는 형식으로 이제 하는데, 그게 정석이겠지만 많은 경우에 이제 환자분들이 질병을 하나 갖고 있으면 한 번 하고 뭐 피검사도 안 하겠다 이러고 이제 한 번 왔다가 약만 타가지고 안 오죠. 그러면은 amlodipine, 노바스크가 계속 진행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6개월 정도 약 타가지고 갔다가 다른 의사를 딱 갔는데 내는 이 약 먹어요. 계속 주세요. 이러니까 그분도 그냥 혈압 뭐 이거 가지고 조절이 잘 되고 있으니까 그럼 계속 이 약 드세요 하고 써주죠. 뭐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한번 오신 분은 그렇게 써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5년, 10년 동안 계속 이 약을 먹게 되고 더 좋은 약을 먼저 쓰지 않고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고혈압 약을 많이 이쪽 저쪽에서 쓰다 보니까 보통 사람들도 아, 뭐 그 약 노바스크 먹으면 좋아 이렇게 하면서 막 드시는데, 어떤 약이든 그 환자분들한테 상황에 맞고 그리고 그분들한테 준 다음에 나중에 follow-up을 해서 여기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살펴보고 또 약을 조절하고 이렇게 해야 굉장히 optimal한 최선의 치료를 할 수 있는 거지, 와가지고 약만 타러 오시는 분 아니면 전화로 해서 약만 타달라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의사들은 사이드 이펙트 부작용이 제일 작은 약이거나 꼭 효과가 많지가 않아도 혈압 좀 내리면서 내가 follow-up을 많이 안 해도 되는 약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바스크가 많이 쓰이게 됐는데요. 자신의 심장이나 콩팥을 보호하기 위해서는 그 약보다는 다른 약을 먼저 드시는 게 좋으니까 꼭 이런 고혈압이 뭐 자기는 조절이 된다고 하더라도 한 의사를 계속 주기적으로 만나시면서 조절을 해서 자신에 맞는 좋은 약을 선택을 하셔서 치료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